2026년 대한민국의 군사 기술이 또 한 번 세상을 놀라게 했다. 바로 대한민국이 자주 개발한 차세대 전략 탄도미사일 현무5의 공개다. 이 거대한 괴물은 단순한 미사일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자주 국방 능력을 상징하는 첨단 기술의 결정체로 평가받고 있다. 현무5는 기존의 현무2, 현무4를 넘어선 완전히 새로운 세대의 전략 무기로 정밀도, 속도, 그리고 파괴력 모든 면에서 전례 없는 성능을 자랑한다. 외형만 보아도 압도적이다. 거대한 16륜 이동식 발사 차량 위에 실린 초대형 미사일은 그 존재감만으로 전장을 제압한다. 길이 약 20m, 직경 2m가 넘는 본체는 극초음속 비행을 위해 공기 저항을 최소화한 유선형 구조로 설계되었으며 표면에는 스텔스 코팅이 적용되어 레이더 탐지를 회피할 수 있다. 현무5의 핵심은 그 비약적인 사거리와 파괴력이다. 최대 사거리는 약 3,000km 이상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한반도를 넘어 동북아시아 전역을 아우를 수 있는 거리다. 발사 후 최고 속도는 마하 10에 달하며 이 속도는 기존 미사일 방어 체계로 요격이 거의 불가능한 수준이다. 또한 정밀 유도 시스템이 크게 향상되어 오차 범위는 불과 수 미터 내외로 줄어들었다. 이는 적의 전략적 목표를 단 한 발로 정확히 타격할 수 있음을 의미한다. 대한민국 방위사업청과 국방과학연구소 ADD는 이번 현무5 개발에 최첨단 복합 추진체 기술을 적용했다. 새로운 고체 연료 엔진은 기존보다 30% 이상 강력한 추진력을 제공하며 연료 효율성과 안정성 또한 크게 향상되었다. 여기에 첨단 항법 시스템과 인공지능 기반 유도 알고리즘이 탑재되어 비행 중에도 스스로 경로를 조정하며 목표를 추적할 수 있다. 심지어 적의 전자전 방해에도 대응할 수 있는 ECCM 전자대응 기술이 내장되어 있어 어떤 환경에서도 높은 명중률을 유지한다. 현무5가 의미하는 바는 단순히 한 발의 미사일이 아니다. 이는 대한민국이 세계적인 군사 강국으로 도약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다. 과거 외국의 기술에 의존하던 시절을 벗어나 이제는 독자적인 기술력으로 세계 최고 수준의 전략 무기를 만들어내는 국가로 성장한 것이다. 이 미사일은 한국형 3축 체계의 핵심 축으로 자리 잡으며 선제 타격, 미사일 방어, 대량 응징 보복의 중추 역할을 담당한다. 전략적 측면에서도 현무5의 등장은 매우 중요하다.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한 실질적 억제력은 물론 주변국의 전략 환경에도 큰 변화를 가져온다.
단 한 발로도 지하 깊숙이 숨은 지휘부나 핵시설을 관통할 수 있는 관통탄두가 탑재되어 있으며 필요시 재래식 고폭탄, EMP 탄두 등 다양한 형태로 운용이 가능하다. 이는 단순히 방어용이 아닌 공격적 억제력을 확보했다는 점에서 한국의 전략적 자율성을 크게 강화시킨다. 현무5의 개발에는 국내 방산 기업들의 협력도 큰 역할을 했다. 한화, LIG넥스원, 현대위아 등 주요 기업들이 엔진, 유도장치, 발사 플랫폼 등 각 분야에서 기술을 결집시켰다. 그 결과 세계적으로도 손꼽히는 수준의 정밀 공학과 내구성을 자랑하는 시스템이 완성된 것이다. 특히 발사 차량은 고성능 디젤 엔진과 16륜 독립 형하장치를 갖추어 어떤 지형에서도 신속하게 이동 및 발사가 가능하다. 실제 전장에서는 기습적인 위치 이동과 발사 후 회피 능력을 통해 생존성을 극대화할 수 있다. 국제사회 역시 현무5의 등장을 주목하고 있다. 미국과 유럽의 군사 전문가들은 한국이 단기간에 이 정도 수준의 장거리 미사일을 개발한 것에 대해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일부 외신은 이를 아시아판 전략적 게임 체인저라 부르며 현무5가 동북아의 군사 균형을 새롭게 정의할 것이라고 평가했다. 이는 단순히 무기의 진화가 아니라 한국이 글로벌 방위산업 시장에서 기술적 리더로 자리매김하는 신호탄이기도 하다.